다문화 가족들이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한국생활 가이드. 다섯 번째 시간, 사회보장제도에 관한 서비스입니다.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공공의 재원으로 최저생활을 보장해주는 사회보장제도, 외국인들을 위한 사회보장제도에 대해 알아봅니다. 국가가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생계비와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를 제공해 최저생활을 보장해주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는 외국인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외국인이 대한민국 국민과 혼인해 대한민국 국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고 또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부양하는 등 몇 가지 조건을 충족시킬 경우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내국인과 동등하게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하는데요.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외국인 가입자는 노령과 장애, 유족연금 등 한국인과 동일하게 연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일할 능력은 있으나 일할 기회를 찾지 못해 생활이 어려운 외국인들을 위한 자활근로사업도 제공되는데요. 외국인들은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지역 자활센터로 방문하거나 복지콜센터에서 상담받으시면 됩니다. 이혼, 사별 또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한부모 가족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한부모 가족의 생활 안정과 자립을 위한 지원 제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부모 가족 아동의 양육비를 지원하거나 한부모 가족 복지자금 대여, 청소년 한부모 자립 지원 등 다양한 제도로 한부모 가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구성원들이 우리 사회에서 뿌리내리고 정착하기까지에는 여러 가지 난관들이 존재하는데요. 경상남도는 외국인들에게도 사회보장을 제공해 행복한 다문화 가정이 구현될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복지 혜택을 제공해드립니다.